얘들이 앵무새예요. 앵무새인데 이 녀석들이 많이 와서 콩도 먹고 벼도 먹고 깨도 먹고 그런 애들이에요. 이 녀석들이 좀 피해가 있는데 많이 먹진 않으니까 주렁주렁 열렸어요. 나무 위에. 이게 아주 두 마리가 거기 둘이서 아주 뽀뽀하고 있구나. 그 녀석들은 아주 금슬이 좋네. 특히 둘이서 뽀뽀하고 있어. 이쁘죠? 이 앵무새가 요게 많으면 이제 수천 마리가 되면 피해를 줘요, 작물에. 요놈들이 꼭 그래. 다른 앵무새는 그런 게 잘 없는데 요놈들만 작물에 피해를 주는 앵무새예요. 크지도 않고 한 우리나라의 그 산까치보다는 좀 작고 그 꾀꼬리보다 약간 큽니다. 이게 얘들이. 이 녀석들을 좀 여기도 줄이, 여기도 전기줄이 하나 있고. 내가 크게 움직이질 않으니까 털 고르는 녀석이에요. 그러면 저기도 다시 한번 볼까요? 요 한 쌍이 여기 털 고르고 있어요. 이 녀석들은 작아서 이제 소리가 크지 않지만 큰 녀석들은 엄청 그 소리가 막 괴성에 꽉꽉 소리 날 정도로 엄청 큽니다. 아주. 여기도 안녕.